아, 빨간 화살표는 오케이. 빨간 화살표거나 주먹이거나.
어, 빨간 화살표나 아니면 어 주먹이어야 깔끔한 걸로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면은 아니면 지, 조- 옹졸한 걸로 합시다.
아, 옹졸한 거야?
어, 옹졸하다가 하루 종일 놀리기.
아, 아, 이거 나, 나 이거 데미지 계산 잘못해가지고 그냥 때렸는데 죽을 수도 있겠는데? 아, 이거 위험한데?
아, 아 그러면 안 돼. 그러면 옹졸한 거야.
아, 옹졸한 거야?
<laughs> 어, 어, 데미지 데미지 up 받아놓고 옹졸해지는 거야, 그 사람이.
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이렇게.
어디 한번, 도가니 한번 또 부러지는 무빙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아, 무릎 조심하세요.
어,
내가 진짜 캐토토 싸주겠어. 어, 부조화, 매콤. 우클릭 안 쓴다고 했는데. 아, <laughs> 미친.
아예 뭐, 가까이서는 어쩔 수 없죠. <laughs> 아프지. 많이 아프다니까. 아니, 많이 아파, 이게.
아, 미친, 진짜 못 살아.
<laughs> 헤드 한 방에 죽잖아.
이게 뭐냐고.
같이 가.
아, 이거 그 뭐지? 획득 속도 조정했어야 됐는데. 퍼센트 빨리 올라가게.
아, 조정 안 했어?
이거 일 초에, 일 초에 하나면
그러네.
진짜 이 거점은 내 거야.
잡을 수 있다!
아, 역행 빠졌어?
잡을 수 있다! 아, 나이스.
아,
거점에
와, 나, <laughs>
아깝다.
도착했어.
오빠, 나 지금. 나 근데 지금 피 십이 남은 거 알아?
아, 부조화가 안 붙었구나.
아,
부조화가 안 붙었구나.
아주 좋아.
아, 아쉽다.
이건 입국컷 해야 된다. 이거는 마중 나가야 된다. 마중 나가지 않으면 희망이 없어.
아, 이- 입국 컷을 하시겠다고요? 아이, 담대하시네, 이분.
아, 원래 딜러의 숙명은 아! <laughs> 살려주세요.
어, 야, 마, 모아쓰기 소리 들리죠? 무섭죠?
나 소름 돋았어.
<laughs>
다시 가볼까?
아, 진짜 너 소름 돋아. 나 이거 하기 싫어졌어. 안 돼!
오시죠?
안 돼! 안 돼! 가만두지 않겠다. 가만두지 않겠어. 아!
어, 잠깐만.
자, 어, 거점에 도착했어.
아! 아! 아, 미친.
한 대 맞으면 되는데? 아, 너 근데 너가 발차기 거리를 안 준다? 이거 옹졸한 거 아니야?
아!
<laughs> 너무 옹졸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발차기 거리를 안 주시면 안 되죠.
어, 누가, 옹졸하게 누가 옹졸해요.
아니, 야타가 뚜벅인데, 야타 뚜벅인데, 아이,
아, 애초에 나는 <laughs>
주인공 재등장.
발차기 거리를 안 주면서 어떻게, 어, 하얀 화살표 나오면 죽이겠다고.
안 되겠다.
나 지금 헤드 노리느라 엄청 힘든 거 아십니까?
아, 나 진짜 너무 힘드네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원거리에서 상대해주겠다.
아니, 근데, 아, 근데 아플 수밖에 없는 게, 아니, 진짜 부조화 헤드 한 방이야. 너 한 방 아니냐? 부조화 헤드? 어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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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잠깐만. 어머? 어머? 이거 모아쓰기 간다? 이러면?
어, 아까 전에 했잖아요. 어, 아까 전에 내놓고 나 천만 간다, 진짜.
했죠. 근데 가까이선 안 했거든요?
으악! 야!
그러면 거리 벌릴 거거든요? <laughs>
<laughs>
아니, 그럼 머리 벌려야죠. 아이, 손만. 아이, 당연한 플레이를 하시니까.
아, 너무 짜증나. 아, 너무 짜증나. 억울해.
다시 싸움판은
아, 나 초월이 안 차네. 큰일 났다. 초월이 차야지 한번.
지금 그런 거 걱정하고 있는 게 더 얄미운 거 알지, 지금.
차는데. 어, 아이.
진짜
좋아.
안 돼! 안 돼!
좋아.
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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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추가 시간.
안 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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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, 제발!
좋아, 걸린 거 알지?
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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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!
아, 나이스!
아,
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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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심장 떨렸다.
아, 너무 싫어.
<laughs> 나 구십칠 퍼센트였어.
<laughs> 완전 부들부들이다.
와, 아, 너, 나 진짜 이렇게 쫄깃쫄깃할 수가 없다, 진짜. 이 형 근데 그룹을 안 들어오고 관전만 하고 있대?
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
그니까. 그러면은 우리 입 터는 게 안 들릴 텐데.
그니까, 그니까 입 터는 걸 들어야 돼.
아, 이거 원거리로 조져야 돼.
얘 또,
더, 더 원거리 갑니다. 더 원거리.
아, 위도우입니까?
내 말 듣던
<laughs>
아, 애쉬입니다, 애쉬.
꺼지던.
애쉬? 아, 애쉬 알겠습니다. 어, 이 형 안 오네?
네, 조금.
어, 왔다, 왔다. 형, 자고로 아직 안 들어왔지?
응.
형, 자고로 우리가 입 터는 걸 보면서 들어야 됩니다. 형도 코멘트 한번 해주고 같이 털어야지.
맞아. 지금 우리 지금 추억 만들기 하고 있는데, 지금.
형준이 기다리는 거야?
아!
아니, 형 기다리는 거.
어, 제발.
형준이 뭐 같이 안 한대? 경쟁 돌리고 있던데?
아, 진짜로.
한번 맞았죠?
장난 좀 쳐볼까?
아, 잠깐만, 잠깐만, 반칙. <laughs>
거점 내 것.
어, 바, 야, 잠깐, 내 에임, 내 에임.
나이스! 아, 안 돼! 안 돼! 어, 나이스! 같이 간다. 같이 가자.
아, 아, 형, 너무 부시럭 부시럭 소리 큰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, 오빠 시끄러워.
이대로 갈 순 없지.
좋아.
아, 너무 발만 노렸어. 아, 진짜 내가.
맥크리보다 좀 더 원거리를 하니까 이제 먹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구만.
아, 이제, 이제, 이제 도가니 무빙 갑니다. 지금 도가니 무빙 안 해봤는데.
도가니 무비? 아, 오빠.
네.
진짜 내가 오빠 구워버릴 거야. 나 이제 다이너마이트 들었다.
<gasps> 구워버린다니요. 영웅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, 없으시네요.
구워버릴 거야. 아! 나이스.
아!
안 돼! 안 돼!
헐!
안 돼! 안 돼!
와!
안 돼! 미친, 안 돼.
와! 와! 와!
아, 미친, 나 진짜 시프트 해놨지?
야비해!
<laughs>
와! 와!
아, 너무 짜증나. 아, 너무 짜증나,
형, 형,
똑같은 실수를
너무.
아, 형, 아, 아케도, 아케도 초대해줘요.
하지 않으면 돼.
와, 이거 진짜. 와, 이거는 진짜, 그, 미국 민, 미국 그, 오버워치 리그 그 윈스턴 수준이었다.
아, 너무 짜증나.
아, 진짜 이거는. 내 화를 돋구었어.
아, 말을 똑같대.
내 분노에, 분노에 우클릭 간다.
나 근데, 나 근데 진즉게 한 거야, 오빠.
불장난 좀 쳐볼까?
와, 그래?
어, 나와라.
어, 나올 건데?
또 나와라.
아, 나 너무 쫄보다, 지금. 나 지금 쫄보다.
또 나와라. 나, 나 이렇게 한 방씩, 한 방씩 계속 쏠 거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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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
점점 다가갈 거다.
어.
아!
거점으로 튀어와.
어, 와?
와서 재미 좀.
야, 이쪽으로 반대로 나와. 반대로 나와. 아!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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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야! 야! <laughs>
아, 진짜.
저 저 저 내비 두고 내비 두고 게임하세요.
아, 왜, 왜, 왜.
이건 계획에
아,
저 지금 그냥 일만만 찍어놓고 그냥 가려고요.
없었는데.
<clears throat> 지금
아, 왜, 같이 하지.
맞아. 우리 지금 완전 웃긴데.
오, 오 올려가지고 구천구백구십구 만들었거든요 지금.
구구구구.
네. 일만 더 올리면 돼서.
아!
짜.
아니, 오빠 형준이랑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? 왜 여기 있어? 아!
아프지?
아,
아프지, 아프지. 아, 어, 야, 잠깐만.
아, 그런 당연한 거는 물어보지 말라고, 진짜.
일백 반칙, 일백 반칙.
홍유성. 아!
일백 반칙, 일백 반칙.
뭐가 힐 백 반칙이야!
야, 야, 한 칸.
오빠는, 오빠는 데미지가 백오십 퍼센트인데 무슨 나더러 힐 백 반칙이란 소리를 하고 있어.
응급처치 완료.
진짜 이상한 오빠네. 저리 가, 저리 가!
바짝 쏘지.
아, 여기 떨어져, 진짜.
아, 야, 도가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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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가니.
나이스! 나이스, 아싸.
거점으로 튀어와.
<laughs>
와서 재미 좀 봐요.
아,
아, 내가 뛰어서 머리 위에서 쏘는데 무슨 도가니야. 이제 어, 웃기는 오빠네, 진짜로.
아, 위험한걸?
아, 마중 나간다. 마중, 마중 컷 해줄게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제발.
아, <laughs> 아파.
한 대 맞았어.
아,
어, 잠깐만. 왜 부조화 안 걸려?
이건 안 먹어.
나이스.
야,
잘 가시오.
죽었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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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메롱. 어, 진짜 유성 오빠 진짜 대박 못한다. 데미지 백오십 퍼센트로 키워줬는데 나보다 못 잡고. 개바보.
아, 발, 근접 공격으로 죽으신 분 말이 많.
홍유성 바보 똥꼬. 죽었어. 훅 샷. 어, 아, 왜 안 나왔지? <laughs> 왜 안 나왔지? 오지 마.
죽었다니요.
아! 오지 마.
누가 서판,
불장난 좀 쳐볼까?
오지 말라고.
누가 서판 소리를 하시네?
아! 아! <laughs> 초월 뭐야?
빨리 거점 먹어야지. 빨리 거점 먹어야지. <laughs> 아, 너무, 나 너무 거점 속도 쫄렸어. 너무 뚜벅이야. 이제, 이제 이겼지 뭐.
미친.
이건 계획에 없었.
아! 아! <laughs> 개어이없네.
이게 초월이 다른 게 필요 없어요. 이속, 이속 빨라지는 게 중요하죠.
나 진짜 저 오빠 이기게 내비두면 안 된다니까? 저 말하는 거 봐, 진짜.
최고의 플레이.
무슨 자기가 무슨 다, 하, 뭐, 미래를 내다봤다는 거, 후견지명, 진짜. <laughs> 이거 너무 짜증나.
후견, <laughs> 후견지명 뭡니까?
아, 아, 나 너무 불쌍하게 죽었어.
아니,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부조화 있어가지고 너 위치가 다 보여. 어, 그게 좀 사기야.
아이.
어, 그거 뽑기에서 걸렸어요.
아 방금 한 판 돌렸는데 힐러만 네 명 잡혀가지고 진짜 게임 터졌어요.
어머머, 어머머.